안녕하세요. 미소식탁입니다. 봄철 며칠 잠깐 나오고 사라지는 두릅. 오늘은 고추장 두릅 장아찌 만들어 볼게요. 장날이라 일찍 둘러보다가 싱싱한 두릅 발견했네요. 할머니께서 아침 일찍 따오신 거라고 엄청 싱싱하네요. 손질해 볼게요. 밑동 살짝 잘라줍니다. 감싸고 있는 겉잎 떼어줍니다. 가시가 있는 것은 살살 긁어줍니다. 요건 가시가 없네요. 천일염 1큰술. 팔팔 물 끓어오르면 두릅 두꺼운 밑동 부분을 먼저 넣어줍니다. 물에 잠기게 넣어줍니다. 50초에서 1분 삶아줍니다. 체에 받쳐서 재빨리 찬물에 담급니다. 서너 번 헹구어줍니다. 물기를 꽉 짜줍니다. 채반에 널어 물기를 빼줍니다. 물이 덜 생기고 보존기간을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고추장 양념 만들어 볼게요. 매실액 85g, 조청 80g, 고추장 500g, 고운 고춧가루 50g, 천일염 5g, 양념이 섞이도록 저어줍니다. 저어둔 양념장을 가스불에 끓여줍니다. 약불에서 끓이다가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불을 꺼줍니다. 식혀줍니다. 식었으면 소주 100ml, 고추씨 2큰술 저어줍니다. 두릅 양념장에 버무릴게요. 양념장 부어줍니다. 물기 빼둔 두릅도 넣어줍니다. 두릅에 양념장을 발라줍니다. 양념이 모자르지 않게 넉넉하게 발라줬네요. 봄철 며칠 나오고 금세 들어가는 두릅이라 더 귀한가 봐요. 제철 음식 드시고 건강하세요.